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제 구독자분 중에 우리 도상 씨삼알님께서 환수장비에서 강화석작해서 명중 최대치로 하시는 건가요? 일반 장비만 되는 줄 알았다 얘기하셨는데, 이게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요즘에 일본 장비가 방관을 많이 준다고 소문이 자자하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 장비가 명중이 아쉬운데 어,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환수장비로 명중을 땡기면 된다, 요렇게 드리니까 이제 환수장비 명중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주술 선수가 이 환웅천봉 구각 이 사십오 플러스 십삼 만들었었죠, 방관? 요거 할 때 이 강화석작 비용을 최대로 아끼는 방법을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제가 제목에서 보셨듯이 환수장비 강화석작 비용 절약하는 방법으로 영상을 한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 방법 자체는 똑같은데 뭔가 환수장비는 강화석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 되는 줄도 몰랐었던 우리 도상님 같은 분들을 위해서 요것도 별도로 하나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험을 아, 이거 추석 때 써야 되는데 이거 지금 쓰지 마세요. 네. 추석 때 아마 그 빙고 포인트로 줄 거예요. 모험 완료하면은. 자, 현재 황용 투구가 지금 사십 플러스 삼이거든요. 사십이면은 에, 지금 삼십도 플러스 구까지 되고 사십이면 십이까지 붙거든요. 근데 지금 요 삼이라는 수치는 택도 없는 수치이기 때문에 자, 요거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풀강을 한다가 아니라 그냥 중간 수치 한 오, 육 가까이만 띄워놓더라도 괜찮은 거죠. 자, 전설 강화석이 있나요? 음, 구십구 개 있네요. 집안성은 찾아가기 어렵던데. 자, 일반 장비랑 똑같아요. 보시면은 자, 여기서 아이템 분해 및 능력 강화 누르고 가, 능력 강화 초기화 비서를 삽니다. 그 다음에 황용각도 오성 선택, 선택 삭제 눌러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잠깐만, 어, 왜 이렇게 목록이 많이 나오지? 어. 선택 삭제해서 방어 관통만 지워줍니다. 별로 안 떴기 때문에.
음, 어, 이렇게 헷갈리지? 선택 삭제. 자, 그 다음에 능력 강화를 해주는 거예요. 확률광토 오성. 방관 육 저격입니다. 컷! 삼만 원이죠, 그러면? 네, 삼만 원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컷! 사 떴죠? 와, 사 정도면 만족해도 되긴 하는데, 아, 십이인데 사라는 거는 살짝 아쉬운 수치거든요. 한 두 번 정도만 더 해볼게요. 선택 삭제, 방어 관통. 그래서 한 오까진 떠야 그나마 좀 괜찮, 괜찮거든요. 육 저격입니다. 컷! 사. 야, 사가 잘 뜨네. 우리 얍채 잘 잤어요? 주술티비님 이러다가 그냥, 예? 지우지 않고 하는 거나 가격 비슷할 것 같은데요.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게 진짜 운이긴 한데, 예. 컷! 삼. 봐봐요. 이걸 만약에 능력 강화를 하죠. 방금 삼만 원 들었죠. 강화 능력 향상을 하잖아요. 건당 오십만 원 들어요. 그러니까 시프트 할 거를, 그러니까 삼, 삼, 육십팔, 열여섯 번을 열여섯 배 드는 거예요, 돈이. 그러니까 이게 이 방법을 쓰는 게 최초로 좀 많이 띄워놓는 게 좋을 수도 있는 거죠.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아놔야 여러분들도 그냥 모르고 그냥 하는 거랑 알고 하는 거랑은 또 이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니까. 컷! 육! 박수! 보세요. 지금 한 다섯 번 했나요? 그럼 삼, 오, 십오, 십오만 원이죠. 만약에 아까 삼에서 육까지 올리려면 건당 팔로 해서 팔, 팔, 삼, 이십사, 아, 오, 삼, 십오, 백오십만 원 들 거를 십오만 원에 한 겁니다. 박수 짝짝짝. 줄 선수 왜 이렇게 잘 돼요? 시프트에도 일이던데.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약간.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 들 거를 삼에서부터 하나하나 올렸으면 오십, 오십, 오십에서 백오십이잖아요. 근데 지금 한 다섯 번인가요? 그래서 삼, 오십오, 십오만 원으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요 방법이 비용을 절약할 확률이 높은 거죠. 타이밍 지리게 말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방법으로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뭐 무조건 확률이기 때문에. 그치만 그래도 이 삼만 원과 오십만 원의 가격 차이라는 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 여-, 여러분들도 감안을 해서, 단 그게 있어요. 신화 같은 경우에는 강화석 자체가 또 비싸니까, 왜냐면 전설 강화석은 그나마 싸거든요. 그나마 얘는 칠천 원인데 신화 강화석은 어제 제가 보여드렸지만, 어, 좀 고민을 해봐요. 고민은 해보시고 잘, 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환수장비 강화석작 비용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